어, 좋은 아침입니다. 식사하고 선교 첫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낮잠 잔 것 같네요. 아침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종류가 많아 보입니다. 나시고랭, 나시, 나시가 밥이죠? 그리고 저는 나시를 입었습니다. 케밥, 이건 뭘까? 음, 맨두.
괜찮냐?
이 view가 네, 오늘의 메뉴 고단백입니다. 고단백. 오늘은 목사님과 식사를 했습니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갈비탕.
근데 뭐 식감이 바스라지는데요?
아,
표정이 되게 안 좋아.
쫀득이 아니구나. 여기 인도네시아스럽게 되게 형형색색 색깔이 다양하죠? 가장 궁금한 거 이 파란색.
맛이 어떠시죠?
이게 여기는 식감이 좀 Terima kasih. 어, 생각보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자, 얼른 씻고 준비하고 나가 준비하겠습니다. 아, 모닝 샤워를 해야겠다. 오, 좋은 차. 오, 도요타. 응, 여유롭게 앉아도 돼.
네.
여유롭게 앉아. 둘이 앉아도 돼.
둘이 하는 게 여유롭게 안 좋아. 무슨 말이에요 그게 오빠?
어, 둘이 날씬하니까 같이 앉아. 자, 저희 아침 출발했고요. 생각보다 늦었습니다.
뭐 너무 좋.
하지만 오늘 기사님께서 빨리 밟아주실 줄 믿고.
어, 약간 부담 주는.
한국말 하시나? <laughs> 저희는 오늘 팀을 나눴고요.
그래도 발라요.
A팀은 열 명이서 이백 명 순다족 초등학교로 가고, B팀은 한 시간 뒤에 여섯 명이서 벽화마을로 갑니다. 첫날부터 좀 찢어지긴 했지만 각자의 위치에서 또 열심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어? 없는 걸로 바로.
다들 이제 급하게 나오느라 선크림도 못 바르고 아까 물도 못 챙겼어요.
안 보여. 저게 제일 괜찮더라고요.
효승이도 관리하니?
나처럼 이런 선크림만.
어...
통역, 통역.
에어컨 틀어달래.
아, 그래요?
아니야?
자기 맘대로.
이번 선교는 이동 시간이 긴 선교네요.
아, 오히려 좋아요.
좋다고?
말씀 묵상하고 큐티 한번 할까요?
단위에서 한번 읽죠.
효승이가 다 읽어줘.
지금요?
그래.
응.
어, 읽는 성경으로.
다 읽어줘.
일 점 오 배로 해줘. 아, 일 점 오 배 너무 느린데 일 점 칠오 배.
<laughs>
칠오 배. 어, 국룰 일 점 칠오 배.
형 그 나레이션처럼 일장 해줘.
진짜요?
일 장 유다왕 여호 여호야김이 위에 있은지 넷.
영 점 영 점 오 배속인가요?
절면 안 돼. 선교사님, 그 저희 티 두 장이랑 오카리나 갖고 왔거든요.
형사님.
이거 하나랑 저희 MAHANAIM 티 하나씩 넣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통체증이 심하네. 원래 인도네시아가 좀 심하지 않나?
그냥 칼치기 안 해주시나?
갈치기 하면 죽겠는데요.
차! 어. 안녕. 안녕. 음. 안녕. Hello. 음. 아. 아. 아, 오른손 해야죠, 오른손. 어. 네, 저희는 이제 팔라완 초등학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초등학교가 오, 되게 생각보다 잘 돼 있어요. 교복이 다 있네요, 교복이. 어, 귀여워. 고양, 고양이도. Cantik?
Cantik.
Cantik. Imut. 둘 다 이쁘다. 다, Imut.
Imut. Cantik.
Imut. Cantik.
살벌한 눈.
뭐야?
어이구.
오, 정말? 선물 준 거야? 누구예요?
이건 모모예요. 포카를 갖고, 포카를 갖고 있어.
모모? 아, 오, 대박이다. 트와이스?
근데 우리 오늘 트와이스 다행이다.
어, 어떻게 알았지? 오, 대박! 야, 돈을, 돈을, 돈,
이건 뭐야?
돈 안 돼.
돈을 주네.
돈 안 돼.
야, 선교사님께 드리자, 선교사님께. Imut. Cantik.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당인가 보네요, 마당. 역시 아이들 눈이 너무 이뻐요. 자, 교무실로 이동할게요, 교무실로.
Sampah, nah itu dipungut dulu.
Hello.
Ya.
어, 여기가 교무실이네요.
Junior, Junior.
이게 장난감 돈이야. Uang mainan.
아, 그래요?
Tangannya belajar santun, belajar santun, belajar santun
아, 진짜. 봐봐.
다행이다, 다행이다.
semuanya.
어디, 어디 써 있어?
와, 너무 웃긴다, 진짜.
Uang mainan이라고 써져 있어.
아, 와.
에, 깜짝 놀랐네.
장난감이야?
예, 동냥 받는 줄 알았네.
Ini
누구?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
luar biasa.
이름은 리스카.
Welcome.
리스크, 후!
Hai.
아, 간식.
Halo.
세 번째 팀이 왔는데 우리 아이들이 이미 예고를 듣고 굉장히 기뻐하고 기대하고 있답니다.
Sabar ya. Sabar ya. Nah, yang sudah siap sana, yang sudah siap.
와.
에, Senang bertemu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국 청년들입니다. 에, 에, dari Korea, ini semuanya. 그래서 어, 팀 코리아 satu.
안녕.
Ayo.
좀 내가 왜 뭔가 좀 그렇지?
아, 저희도 그랬어요.
<laughs> 어, 그래.
큰일 났어요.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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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Ya.
네, 공연을 저희 하나, 여기 초등학생 친구들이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하기로 했거든요. 문화 교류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Sekarang bisa lihat aslinya ya. Bisa lihat aslinya ya. Bukan hanya di televisi ya.
에, 아, 에, 요! 예! 지금 저 춤은 뭐예요?
우리 즐겁게 삽시다.
아, 즐겁게 삽시다. Terima kasih. Terima kasih. 음, 고마워.
Yang tadi kakak tampilkan.
오, 어, 자기 소감을 말하라고 그랬더니 아까 무엇을 표현했느냐고 오히려 이 아이가 여러분께 묻고 있어요.
<laughs> 와.
그거 굉장히 말해줘. 내가
마음 안에 같이 있으면 사랑으로서 모든 걸 이겨낼 수 있다.
예. 부모들을 공경하는데 추는 춤이에요.
음. 자, 마지막 공연은 저희 팀과 여기 학교 친구들과의 함께 합장. 후! 우리 부모님한테 이쁨을 받는 춤이죠. 집에 가면 엄마 아빠한테 이거 쳐야겠네요. 어, 인도네시아 노래는 길어요. <laughs> 자, 저희 마지막 활동으로 이제 한복 체험하고 있습니다. 어, 멋있다. <laughs> 짜급 짜급. 바로 벗겨서, 네. 바로 벗겨 다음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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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찬수 하트. 자, 찬수 하트. 거의 여기 비티에스를 뭐 넘나드는 영건이 또 사인. 어, 여기도 사인. 자, 우리 사인 열풍이에요. 우리 뭐 선물 준비할 거 없네. 어, 우리 주영이 사인.
아, 저 연예인이 된 느낌.
연예인 된 느낌이에요?
네네.
옆머리 다 떴네요.
아, 네.
<laughs> 와, 인기 폭풍 신존. 아, 에스엠 출신 역시.
Masing-masing.
와, 정성스러운 사인.
Semua.
후! 얘는 가져가지 말고 얘만 가져갑시다.
네. 요거 하나씩.
이런데 하나씩 챙겨요. 먹, 먹고 싶은 것만.
어떻게 하나씩? 아,
뭔가 만두 맛있어 보여.
자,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챙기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죠?
자, 여기서 한 시간 반의 선교 활동을 마치고 소품만 챙기고 갈 거예요. 아, 이 짧은 시간에 벌써 또 정이 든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우리 한복은 한 박스는 여기다가 기증했고요. 네, 이제 점심 먹으러 다시 한 시간 반을 이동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오늘 보니까 너무도 잘해. 너무 감사드리고 또 가는 곳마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다 보면 우리 한국의 위상, 또 크리스천의 위상, 빛가온교회의 위상을 많이 높일 것 같아요. 너무 감동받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제 간식을 주셨으니까 튀김만두예요. 어, 여기 야끼만두 맛이고 향신료가 없네요.
근데 이거 가방 쓰면
음.
남자 케이크
맛있지?
이게 호텔에 있어야 되는데.
무슨 맛이래요?
무슨 맛이냐고?
조식은 맛이 없었는데.
이게 아직 안
이거 뭐야, 영건아 봐봐.
중국 모래가 씹히는.
모래가 맛이야, 임마.
음, 그런 맛이야, 그런 맛.
음.
그런 맛.
그거 약간 밥이야?
떡이야, 떡.
떡이야? 음. 자, 이거는 초록색
떡인가요?
디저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뭘까? 이거 무슨 맛일까?
꽤 맛있어.
약간 술빵 냄새가 나네요.
아, 술빵.
네. 먹으면 음주하는 건데.
양기만두 맛 아니?
만두 맛있어?
단맛 아닌데?
음주하셨나요?
아, 그래?
취한다.
아,
정말 술빵 맛이 납니다.
화장실 가실 분 계세요?
저 괜찮습니다.
남자는 참을 수 있어.
네. 남자는 병에
남자 방광은 싸.
싸서 말려.
아무튼 맛있네요.
저희 선교팀장님께서 취하셨습니다. 술방에.
취하고 싶다.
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그 학생들이 춘 춤의 뜻을 알아요? 세 가지였는데 처음에 바구니 든 거. 그게 바구니 든 게 뭐냐면 쓰레기를 잘 치우자.
아, 그래요?
두 번째가 이제 인생을 즐기게 되고 마지막 아세요? 마지막?
몰라요.
모릅니다.
마지막이 부모님한테 이쁨 받는 춤.
아. 엄마한테 가서 쳐주면 이쁨 받나요?
그렇죠. 한번 집에 가서 쳐보세요.
오케이.
어머니 바로 회초리. 그리고 나 무언가 할 때 웃는 타이밍이 아닌데 아이들이 웃더라고.
애들이 너무 좋아해.
애들이.
아니 그 여자애들도 이제 그런 부끄러운 그런 감정들이 있는 시기잖아. 그러니까 막 이게 막 한별이를 유혹하고 이러니까 질색팔색하는 거야 뒤에서.
아. 근데 주영이가 한별이 이거 할 때 한별이 표정이 좀.
저 봤어요, 한별이.
근데 한별이 되게 질색이었어?
제일 질색팔색하던데.
아니에요.
아, 되게 질색 아니었어. 되게 약간 조, 좋은 표정이었어.
아,
한별이가 아니래.
어. 선생님 안 덥니? 왜 이렇게 두껍게 이- 이렇게 입었어?
네? 아, 저 안에가 너무 비쳐가지고.
안에 뭐, 아, 그 니플 패치 안 붙였어? 아, 그래?
저도 안 붙였는데.
너무 너무 적나라해요.
그러니까 이제 보이는 사람들 붙이는 게 매너지.
아, 근데 저 잘 안 보여요.
나도 잘 안 보여. 자, 저 앞에 노란색 버스가 보이나요? 저 노란색 버스는 유치원 버스 같지만 사실 반둥 지역에서 지역간을 잇는 시외 버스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교통수단이라고 하고 은근히 많이 보이는 버스입니다. 이런 설명을 안 들었으면은 저게 버스인지도 몰랐겠네요. 어, 바로 이 버스. 지금 여기는 일 차선이라서 앞에 큰 트럭이 있으면 추월하기가 어려워서 계속 막힌다고 해요. 인도네시아 도로 사정상 앞에를 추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통체증 많이 일어나고 구글에서 예상한 시간보다 더 막힌다고 하네요.
우리는 그렇게 좀 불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 아니면은 금신상 앞에 그냥 절했을까?
난 절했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나도 솔직히 좀 많이 무서워가지고 절했을 것 같아.
아, 전 앞으로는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은 불로 들어갑니다.
좀 야비한데 얘 이렇게 말해도 되나? 한 명 들어가는 거 보고 안 타면
그거 여리고성 아닙니까?
여기서 컷!
성경에 용모가 수려한 사람 데려갔다 하잖아.
다니엘이 용모가 수려한 이유가 뭔지 알아?
네,
다니엘 헨이라서 그래.
와. 와. 모세가 야곱의 아들이야? 이래가지고.
모세 잘 알지?
아니, 모세 알죠. 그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 모르니?
아무튼
그래서 뭐가 궁금해?
그러니까 모세 그 홍해 기적 알지?
아, 그럼요. 여기,
여기 일어난 게 홍해 기적이야. 보여?
어?
이렇게 둘이 싸웠나?
계명을 쓰고 내려왔는데 애들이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화내셔서 계명 그 돌판 던졌어.
음, 그래서
그 돌판에 이제 고기를 구워 먹은 맛이.
삼겹살 진짜 맛있지.
돌판 삼겹살이 그때부터 나온 거야.
그러고서
아. 자, 벽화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영준이의 지친 뒷모습. 가슴 피고. 살라마. 야. 아, 여기 좁은 곳에서 하고 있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되게 이쁘다.
한숨도 못 쉬고 여태까지 한 거야.
아, 여기 집들이 이렇게 있네요. 너는 덥니? 더워? 야, 너 눈이 이쁘다. 구슬 같네. 네, 저희는 이제 오전 사역을 모두 마치고 벽화팀과 합류했고요. 식사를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점심 메뉴는 뭘까요?
도시락인데 어떤 도시락인지 참 궁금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도네시아 음식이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아직까지는 제대로 안 먹어봤어요. Terima kasih.
Terima kasih.
오늘의 점심 메뉴.
생선 bakar, 생선 고래.
고래?
고랭은 저
고랭. 아, 고랭. 네.
고래.
나시고랭 그런 고랭.
나시고랭, 그렇지. Ayam goreng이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네 종류가 있어요.
아, ayam이 그거죠. 그 생선? 아, 닭이구나, ayam이.
Ayam이 닭이고 총 네 종류일 거예요. 그래서 그냥 복불복으로. <laughs>
아, 네. 난 ayam 먹어야지. <laughs> 오늘의 메뉴는 또 김치찌개를 이렇게 끓여주셔서 맛있겠다. Terima kasih. 아, 이게 이름 뭐였죠? 메추리 Goreng?
너 이거?
메추리 goreng.
응, 메추리.
네, 메추리 goreng입니다. 하빈아, 너 뭐 먹냐?
저 생선입니다.
생선? 나 메추라기 나눠 먹을 사람. 나랑 먹자 그럼.
궁금해.
그들에게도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이런 것도 괜찮고 이게 뭐, 뭐라고 써있질 않았어. 이건 딸기예요.
딸기 먹겠습니다.
응. 아니면 요거는 실삭이나 실삭 주스라는 게 있어요.
처음 들었습니다. 실삭이요?
응, 과일이야, 과일.
어. 시골 같은 거 아니야?
네.
너무 짜다. 뭔지 모르겠고 아무튼 밥은 공부스 밥버거.
오빠 먹어.
맛있다.
좀 딱, 딱 먹어야 될 것 같아.
자, 카사바를 발효시켜서 만든
카사노바.
제가 좀 카사노바긴 하죠. 냄새는 그냥 음, 한 입에 먹, 먹었어.
발효해서
근데 이렇게 많이
저요? 네, 한 입에.
이거를?
네.
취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드시는데?
근데 그렇게 크게 한 입은 아니었는데.
왜 무슨?
술이죠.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아, 같습니다.
반만 뱉어요.
혀만 제발. 혀가 아파.
혀가 아파?
혀가 마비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코가 아파. 이거 먹어볼 사람. 한 입 먹어봐. 진짜 맛있어.
태훈 오빠 도전한대.
정종 맛이야, 정종 맛.
응, 이거 몸에 좋대. 카사바래, 카사바. 아, 마지막 카바사가 어, 전 안 될 것 같은데 카바사. 살짝 스턴 걸렸습니다. 예.
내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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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는 점심을 먹고 팀이 두 개로 나눠졌습니다. 한 팀은 열 명 정도 올라가서 다른 친구들 만나고요. 저희 다섯 명은 여기서 여기 온 친구들과 같이 놀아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종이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
반으로 접었다가 제가 이렇게 재능은 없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에이, 재능 중 신준. 자, 아동부 출신 조이키즈 화이팅!
저는 근데 이제 아동부에서 데코는 절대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럼 뭐예요, 당신?
저는 찬양.
아, worship 담당이구나.
네, 이번에 이제 데코팀으로 전향해보겠습니다.
아, 볼펜이 보이면 안 되는데.
좋아하는 거 만들어.
네? 괜찮아요.
<laughs> 아니, 아니, 농담입니다.
여기는 더 그게 더 멋있어요.
오, F시네. 자, 킹스키즈 화이팅.
아, 유년부예요 이제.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조이키즈라고 그랬나? 아, 조이키즈 화이팅.
조이키즈는 유치부예요.
죄송해요. 그럼 홀리시드 화이팅.
아.
비행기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보여주세요.
여기 있어요. 제가 만든 제식의 비행기입니다.
귀여워. 던져봐. 자, 힝. 호. 이렇게 이 높이면 될까요? 되게 시크한 얼굴로 테이프를 잘라주고 있습니다. 네, 이 친구는 열두 살입니다. 성인인 줄 알았네. 아이고, 초, 초등학생이구나. 아이고, 초등학생이 이렇게 도와주네요. 다시 빼겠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날고 싶어? 준이 어깨 내리고. 그래, 그래. 준, 준, 뒤에 있는 우리 이 친구 몇 살이 이게?
고학년?
고학년? 열두 살.
칠 학년이고요. 만 열두 살.
만 열두 살.
아, 진짜 제가.
오.
아프릴이에요. 이름 사월에.
사월, April. 아, April.
사월에 태어난
아, April. 어, cantik, cantik, cantik. Imut, imut, cantik.
Nama siapa?
이거 맞나 이게? 나 자, 잘하고 있는 건가? 어, 준 cantik.
Thank you.
뻔뻔하네. 이런 건 마다하지 않아. 아프릴, 나 몇 살 같아?
아, 이상한 거 물어보지 마. 얘 시험 들겠다, 진짜.
왜? Berapa umurku? 자, 적어봐.
아, 너무 착하다.
만 열두 살이 됐습니다. 자, 자, 그러면 주은이 해봐요, 주은이. 저 여자는 몇 살 같아?
저 여자 뭔데?
아, 이렇게 직관적으로 말해야 된다고.
Dua lima.
Dua lima, 이십오 살.
이십오 살이요?
네.
저한테 열두 살이라 그랬는데.
어?
말이 안 되죠.
Kelihatannya berapa umur?
말이 안 되죠.
응? 스물세 살.
누나!
진짜 어이없다.
저 누나!
이런 거 처음 들어봐, 진짜.
<laughs> 밥 사주세요! <laughs> 준 누나! 아까 고양이가 들어왔나? 들어왔어? 아이고, 고양이.
아니, 아니, 음식 냄새 맡고 들어온 거야.
그래요? 음, 너 이름 뭐야?
매형. 버, berapa.
응? 오!
우와. 네 명.
어, 에이프릴 손이 야무져. 잘하고 있어요. <laughs> 자, 이럴 때 파파그를 또 꺼내줘야죠. 음, 밥 먹었니? 어, 먹었어. 나도 먹었어. <laughs> 어, 여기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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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그러니까 아니
자, 오케이. 에이프릴, let's go!
어디 가봐도 우리나라 젊은이들처럼 잘생긴 사람들이 없어.
맞아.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잘생겼지.
정말요.
네, 맞아요.
매너 좋고, 매너 좋고 잘생겨.
매너 좋고. 잘생기고.
응. 그래서 여기 여자들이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다는데 그거는 이렇게 잘생긴 남자도 어디서 구해?
<laughs> 자, 이렇게 우리 에이프릴과 이 친구와 우리 제가 뜨만뜨만, 뜨만뜨만 친구거든요. 우리 친구가 됐습니다. 에이프릴, good job. 좋아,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오, 너 동서남북 좀 치는구나.
동서남북 하나에서 뭐라?
아, 친구 모자가 힙해. 어, 쇼미더머니 출신이니? Yo, 에이, yo, Terima kasih.
Halo gitu, halo.
괜찮아.
아, 그리고 이렇게 적어봐. 자, 이렇게 김찬수의 개구리 교실 해봐. 오! Good job. 에프릴, 널 위한 개구리야.
개구리.
오!
애기들 좋아할 것 같아.
어, 지금 주은이가 조금 심술이 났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시끄러워요.
네, 주은이. <laughs> 주은이는 지금 여기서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 됐거든요. 사실 스물다섯이면은 어려 보이는 건데 제가 스물셋이라 그래서 속상한 거예요. 그쵸, 주은님? <laughs> 어깨가 뒤틀린 거 보이죠? 누나 화났어? 가, 가위 내려주세요. <laughs> 자, 이 시간에는 뭘 하냐면 아이들이 소원 나무에다가 소원을 적을 겁니다. 소원은 세 가지인데 하나는 나를 위한 소원, 하나는 여기 센터를 위한 소원, 하나는 인도네시아를 위한 소원입니다. 어, 왼손잡이네. 여기 왼손으로 써도 되나? 자, 저는 위에다가 쓰겠습니다. 반둥 땅에 하나님의 솔직하게 남겼습니다. 단 하나의 거짓도 없는.
진짜 거짓되다.
다음 다빈이의 거짓은?
Namanya
이름 이름
진.
Nama saya부터 해주세요.
아, nama saya 진.
이다빈. Nama saya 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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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a saya 류한별.
Nama saya 주은.
나이는요?
어, 이십팔.
여자의 나이는 비밀인가요?
비밀 비밀.
비밀 지켜줄게요.
네. 와, 세계 최초 뒤로 가는 비행기. 호! 저희는 오후 사역을 안전하게 마치고 아까 오전팀이 만들었던 벽화에 선교사님께서 좀 더 보충을 했다고 해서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새로 또 저희 교회 마크 어, 빛 똑같은데요? 저는 이제 오후 팀과 합류하러 왔습니다. 여기 팀은 이제 게임을 다 마치고 지금 선물을 나눠주는 시간인 것 같아요. 자, 우리 풍선 장인 허정원 <laughs> 오늘 몇 개 만들었어요?
몰라요, 한 삼십 개 만들었어요.
삼십 개. 와, 평생 만들고 다 만들었네. 잘해. 근데 역시 손놀림이 좋아. 여기 날씨가 너무 좋다 여기는. 저 자세가 너 그렇게 틀어지게 서 있을래 계속? 이러고? 그래. 응, 똑바로 서. 응.
오.
Laki-laki ini는 akan akan kasih jelly. 그리고 perempuan ini는
아까 들으셨죠? 기독교 학교.
네.
원래 여기를 올 예정이었던 거죠?
원래는 아니었어.
아, 네, 아, 예.
<clears throat> 원래는 신학대학교. 자, 오늘 중요한 사역들은 다 마치고 이제 다사랑 센터로 이동합니다. 그곳에서는 같이 아이들과 저녁 예배를 드리고 하루 일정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